도민과 함께하는 안전한 미래, 행복한 전남. 전라남도 자치경찰위원회가 만들어갑니다. 2021년 경찰법 개정과 함께 출범한 전남자치경찰위원회는 자치경찰 행정의 최고 심의 의결 기관으로 각계각층 전문가 7인으로 구성돼 주요 치안 정책에 대한 심의 의결을 하고 있습니다. 도민들과 현장의 목소리 청취를 위한 다양한 소통 창구를 마련해 지역별로 특화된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해 나갑니다. 자치경찰은 주민에게 가까이 가는 친근한 이웃 같은 경찰이 되고, 주민은 직접 치안 행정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는 치안 행정의 주체가 됩니다. 고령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전남의 특성을 반영해 1호 시책으로 어르신이 안전한 전남을 발표했습니다. 찾아가는 현장 활동 강화로 고독사, 보이스피싱 등 어르신 안전 문제 622건을 선제 발굴했으며 21,653명의 어르신 전수조사로 파출소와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는 등 독거노인 범죄 안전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 보호구역을 확대하고 내비게이션 업체 티맵과 업무 협약을 통해 노인 교통사고 줄이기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의 안전, 자치경찰위원회가 책임집니다. 전라남도는 전국 섬의 65%를 보유하고 있지만 치안 인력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전남자치경찰위원회는 경찰관 배치가 어려운 섬 지역의 범죄 예방 인프라 구축을 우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섬 지역 치안 드론 및 운영 체계를 개발하고 여객선 정기항로 선착장에 방범 CCTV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산이자 전라남도의 보물, 섬. 섬 안전 강화로 모두가 가고 싶고 살고 싶은 섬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남자치경찰위원회는 인권 증진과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해 국내 최초로 범죄 피해자 통합지원 연계망을 구축했습니다. 이를 통해 범죄 피해자를 돕는 유관기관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어 범죄 피해자 지원의 사각지대는 줄어들고 인권의 가치는 높아질 것입니다.
인도에 오토바이가 올라와서 생명의 위협을 가끔씩 느껴서 오토바이가 올라오지 않게 단속을 잘 해주시면 좋겠어요.
노인들이 어려움을 겪는 고독사라든가 자녀들한테 폭력을 당하는 그런 것도 감시를 하는 그런 자치경찰이 됐으면 좋겠다.
불이 나면 그 소방관이 즉각 반응한 것처럼 이 자치경찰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해가지고 유관기관들이 협력해서 이렇게 유기적으로 잘 이렇게 네트워크 될 수 있도록 시스템 모형을 만들어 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전남 자치경찰위원회가 현장 경찰관들의 근무 여건 개선과 복지를 위해서 더욱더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전남자치경찰위원회는 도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 체감형 정책을 수립하겠습니다. 치안 현장 근무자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 전문성을 강화하고 한국형 자치경찰 제도를 안착시켜 명실상부한 도민의 경찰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도민과 함께하는 민주적이고 공정한 경찰 활동이 있는 곳에 항상 전남자치경찰위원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전남 자치경찰위원회
전라남도 자치경찰위원회.